코로나19 오미크론 하위 변이 XBB 1.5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 가운데 전문가들이 2가 백신 접종을 강력히 당부했습니다. 한국체육계의 수장 이기흥 대한체육회장이 오는 6월 뉴욕에서 열리는 제22회 전 미주 한인체육대회에 적극적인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이 뉴욕에 유입된 난민 신청자가 4만 명이 넘었다며 이는 국가적 재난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공화당이 바이든 정부를 견제하기 위해 법안 제정에 나서자 바이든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상은 TKC 뉴스데스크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아름다운 제품에서부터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기까지 키스는 뉴욕에서 시작하여 현재는 전 세계 12,000명의 직원들과 함께 끊임없이 도전하는 기업입니다. 사람을 생각하고 존중하는 기업. 키스는 한인들이 사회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글로벌 뷰티 기업 키스.
뉴욕 주민들은 빠른 것을 좋아합니다. COVID-19에도 빠른 조치가 중요합니다. 증상이 있는 경우 빠르게 검사와 치료를 받으세요. 치료는 빠를수록 좋으며 중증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 빠르게 조치하세요. 65세 이상과 기저질환자는 더 서두르세요. 검사 및 치료는 담당 의료 서비스 제공자 또는 212-268-4319로 전화하십시오. 기억하세요. COVID-19 백신은 바이러스로 인한 중증 질환을 예방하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오늘 nic.gov/vaccinefinder를 방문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17일 화요일 TKC 뉴스데스크 첫 번째 소식입니다. 코로나19 오미크론 하위 변이 XBB 1.5가 곧 우세종이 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는 가운데 전문가들이 업데이트된 2가 백신의 접종을 강력히 당부했습니다. 뉴욕시 보건국은 코로나19 하위 변이 중 전파력이 강한 것으로 알려진 XBB 1.5가 뉴욕시 전체 코로나19 감염률의 73%를 차지한다면서 이미 코로나19에 걸린 적이 있거나 백신을 접종한 사람들이 더 높은 확률로 감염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도 지난주 미 전역에서 발생한 코로나19 신규 확진의 43%가 XBB 1.5 변이에 해당한다며 이는 전주 수치인 30% 대비 약 13%포인트 급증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XBB.1.5 변이의 확산 속도를 고려했을 때 이르면 이번 주 신규 감염 50%를 기록하면서 우세종이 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백악관의 코로나19 최고 자문인 아시시자 박사는 지난해 9월 업데이트된 2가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사람들은 변이 바이러스 감염에 노출될 확률이 더 높고 현재 백신이 XBB.1.5 변이의 심각한 증상과 사망으로부터 보호해줄 수 있다며 백신 접종을 권고했습니다. 한국체육계 수장이며 국제올림픽위원회 위원인 이기흥 대한체육회 회장이 오는 6월 뉴욕에서 열리는 제22회 전미주 한인체육대회의 성공을 기원하며 적극적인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이기흥 대한체육회장은 지난 13일 퀸즈에 있는 미주체전 뉴욕 조직위 사무실을 방문하고 미주체전을 준비 중인 공동조직위원자들을 격려하고 적극적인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이 회장은 미주체전을 통해 동포사회가 연대하고 결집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며 미주체전에 대한 동포들의 관심과 성원을 당부했습니다.
다가오는 6월 미주 체전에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또 동포 여러분들 모두 함께 해주시고 저희 대한체육회에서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함께 할 겁니다. 이런 계기를 통해서 우리 동포들이 연대하고 협력하고 역량을 결집해서 또 특히 우리 이 다음 세대들이 한민족의 어떤 우수성도 또 좀 자긍심도 갖고 또 이러한 정신들이 다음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레이크 플래시드 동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개막식 참관차 뉴욕을 방문한 이 회장은 13일 뉴욕 한인의 밤 행사에도 특별 손님으로 함께 자리했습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이 뉴욕에 유입된 난민 신청자가 4만 명이 넘었으며 이는 남북 국경의 위기가 아니라 재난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아담스 시장은 뉴욕 포스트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남북 국경의 위기라고 말하고 있지만 이는 잘못된 것이며 국가 재난 사태를 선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난 주말 남북 국경을 방문했던 아담스 시장은 뉴욕을 비롯한 미 전역에서 난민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데 왜 이것이 재난이 아니냐며 바이든 대통령을 비판했습니다. 아담스 시장은 또 이번 주 전국 시장 회의를 위해 워싱턴 DC를 방문하며 이 자리에서 난민 문제에 대한 해법을 논의하고 연방정부의 국가적 노력을 촉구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아담스 시장은 뉴욕시에 유입된 난민이 4만 명을 넘어섰지만 연방재난관리청은 긴급구호자금 10억 달러를 지급하지 않고 있다며 연방재난관리청이 업무 처리 속도를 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뉴욕시의회는 어제 지난해 봄 이후 뉴욕에 도착한 난민이 4만 200명을 돌파했으며 뉴욕시 예산 등으로 마련된 쉘터 거주자가 2만 6,900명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연방 하원을 장악한 공화당이 바이든 정부를 견제하기 위해 법안 제정에 나서자 바이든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하원 다수당인 공화당이 발의해서 가결한 법안들이 부자를 돕고 물가를 올릴 것이라며 만약 의회를 통과하더라도 대통령으로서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어제 마틴 루터 킹데이 기념 행사에 참석, 많은 미국인들과 마찬가지로 자신은 하원 공화당이 내놓은 첫 법안이 중산층의 희생을 통해 부자와 대기업의 탈세를 돕는다는 점에서 매우 실망했다고 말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언급한 이 법안은 공화당이 연방국세청 직원 8만 7천 명을 고용하는 예산을 삭감하는 것으로 국세청의 탈세 조사 인력의 축소가 불가피한 실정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공화당이 전략 비축유의 중국 판매를 금지하는 법안을 통과시킨 데 대해 기름값 인하와 소비자를 돕는 조치를 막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또 공화당이 델라웨어 별장 방문자 기록을 요청한 데 대해 사저는 개인 거주지라 기록이 없다고 맞받아쳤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개인 사무실은 물론 델라웨어 사저에서도 기밀 문서가 발견되자 공화당의 공세가 거세지고 있으며 압수수색 압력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공화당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기밀문서 유출에 대해서는 사상 최초로 전직 대통령 사저에 대한 압수수색 등 강도 높은 수사를 한 반면 바이든 대통령 기밀문서 유출은 수수방관하고 있으며 이는 전형적 내로남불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스티브 스칼리스 공화당 하원 원내대표는 바이든 대통령의 사저의 차고에서 기밀문서가 발견된 것에 대해 차고는 언제 압수수색하느냐, FBI는 항상 이중잣대를 가지고 일을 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텍사스 출신 댄 크렌쇼 하원 의원도 바이든 대통령이 차고에 기밀 문서를 던져두고 있음이 밝혀졌는데 급습이나 수색은 하지 않고 있다며 이것은 위선이며 매우 위험하다고 말했습니다. 공화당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유출한 기밀문서 사진을 공개한 반면 바이든 사무실과 사저에서 발견된 기밀문서 사진은 공개되지 않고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특히 공화당은 법무부가 로버트 허 특별검사를 임명했지만 자신들이 장악한 연방하원 법사위에서 별도로 이를 조사할 계획입니다. 맨하탄의 메디슨 스퀘어 가든이 얼굴 인식 시스템을 운영, 자신들에게 소송을 제기한 변호사들의 접근을 차단하고 있으며 일부 정치인들이 이를 중단하지 않을 경우 정부 차원의 지원을 중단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뉴욕주 정치인들은 메디슨 스퀘어 가든이 얼굴 인식 시스템의 부적절한 사용을 중단하지 않으면 연간 4,300만 달러에 달하는 뉴욕주 세금 면제와 주류 면허 그리고 뉴욕시의 공연장 허가 등을 취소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제럴드 네들러 연방 하원 의원, 리즈 크루거와 브래드 홀리맨 시걸 뉴욕주 상원 의원 등 정치인 8명은 지난 15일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 서한을 보내 공공편의시설로서 뉴요커와 일반 대중을 보호할 법적인 의무가 있다며 얼굴 인식 시스템이 차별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심각한 우려를 표명하지 않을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메디슨 스퀘어 가든이 얼굴 인식 시스템을 경비 등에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과 소송 중인 변호사들이 메디슨 스퀘어 가든이나 라디오 시티 뮤직홀에 대한 접근을 차단하는 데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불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일부 변호사들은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 대한 소송을 진행한다는 이유로 라디오 시티 뮤직홀에서 결혼식을 하려다 쫓겨나는 등 얼굴 인식 시스템으로 큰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임신 중 코로나19에 감염되면 사망 위험이 7배 증가하고 신생아 건강도 위협을 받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조지 워싱턴대 보건대학원이 12개국의 임산부 13,000여 명 중 임신 중 코로나19 확진 판정 또는 의심 증상을 보인 1,942명을 조사한 결과 감염 임산부가 비감염 임산부보다 사망률이 7배나 높았습니다. 또 중환자실 입원 위험은 3배 이상, 인공호흡기가 필요한 경우는 15배, 폐렴에 걸리는 경우는 무려 23배나 높았습니다. 특히 코로나19에 감염된 임산부가 낳은 신생아가 중환자실에 들어갈 위험이 비감염 임산부 자녀보다 2배가 높았고 조산 위험도 증가했습니다. 이 연구를 수행한 보건대학원 관계자는 임산부의 코로나19 감염이 엄청난 위험을 초래하는 만큼 백신 접종 등 세계적 차원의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중국 인구가 61년 만에 처음으로 감소했으며 지난해 경제 성장률도 사상 최저 수준으로 하락했습니다. 중국 국가통계국은 지난해 말 인구가 14억 1,175만 명으로 2021년 말 14억 1,260만 명보다 85만 명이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지난해 출생인구는 956만 명으로 사망인구 1,041만 명보다 적었고 중국 인구가 감소한 것은 1961년 대기근 이후 처음입니다. 연령별로는 16세에서 59세 사이 경제활동 가능 인구가 8억 7,556만 명으로 전체 62.0%를 차지했고 60세 이상이 19.8%, 65세 이상이 14.9%를 차지했습니다. 또 지난해 중국의 경제 성장률도 3%에 그쳤으며 이는 지난 2021년 8.1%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는 코로나19 첫 해인 2020년 경제성장률 2.2%를 제외하면 1976년 이후 가장 낮은 경제성장률입니다. 중국이 이처럼 낮은 경제성장률을 기록한 것은 지난해 강력한 코로나19 방역정책으로 생산공장 대부분이 가동 중단과 재개를 반복하면서 생산과 수출이 큰 차질을 빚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러시아가 폭격한 우크라이나 아파트에서 나흘째 구조 작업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지금까지 40명이 숨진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아직 주민 30명의 생사를 확인하지 못한 상황이어서 희생자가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김용철 기자입니다.
러시아의 폭격으로 붕괴한 아파트 잔해에서 한 주민이 구조대에 안겨 나옵니다. 구조 작업 사흘째 생존자 39명을 구조했지만 30명은 여전히 실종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어린이 2명을 포함해 40명이 숨진 것으로 확인됐고 부상당한 주민도 75명이나 됩니다.
Это родители, вот эта девочка, это одноклассница нашего сына, родители, ну, видно, погибли.
러시아의 미사일 공격을 받은 9층짜리 아파트에 사는 주민은 모두 1,700명. 우크라이나 제4의 도시 드니프로의 시민들은 꽃과 촛불 등을 놓고 희생자들을 추모합니다.
Мы все могли быть на этом месте. Люди, дети.
이 아파트에 떨어진 미사일은 항공모함을 공격하는 KH-22 순항 미사일. 러시아는 파괴력은 엄청나지만 정확성은 떨어지는 이 미사일을 전략 폭격기까지 동원해 우크라이나 전역에 퍼붓고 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현재 우크라이나의 방공망으로는 미사일 요격이 어렵다며 첨단 무기 지원을 거듭 요청했습니다.
Today I can announce the most significant package of combat power to date to accelerate Ukrainian success.
미국이 패트리어트 방공 미사일과 전차 등을 지원하고 나선 가운데 영국은 주력 전차와 포병용 무기 체계는 물론 아파치 공격 헬기까지 지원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크라이나 지원 확대 회의를 앞두고 북대서양 조약기구 사무총장은 지금이 전쟁의 결정적 국면이며 승리를 위해 필요한 무기가 더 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SBS 김용철입니다.
개발로 더욱 고립되고 있는 북한이 유튜브를 통한 이미지 개선 노력을 계속 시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새로운 북한 유튜버가 등장했는데 안정식 북한 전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북한 주민들은 호날두와 메시 중에 누구를 더 좋아할까?
저는 메시를 좋아합니다. 나이가 있지만 그의 축구 기술은 아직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축구를 좋아하는 북한 주민들의 일상을 유창한 영어 실력으로 풀어내는 이 소녀.
I can play football myself, but really love watching it.
유미의 공간이라는 제목으로 지난해 6월부터 브이로그 형태의 영상을 올리고 있는 북한 유튜버입니다. 평양의 헬스클럽에서 운동을 하고
It's not high speed, and yet I'm out of breath. I suppose I have skipped my workout for too long.
낚시를 즐기는가 하면
Wow, fantastic! This is the first fish I caught in my life.
놀이동산에서 놀이기구를 타기도 합니다.
I'm going to try this. To be frank with you, I am a coward.
사람들에게 친숙한 유튜브를 통해 마치 평양의 일상이 이런 것처럼 선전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어린이 유튜버를 활용하는 등 유튜브를 활용한 대외 선전을 꾸준히 강화해오는 추세입니다.
1년 동안에 기뻤던 일도 많았지만 내가 꼭 달성하지 못한 꿈이 있었답니다.
북한 주민들은 인터넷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유튜브는 철저히 대외 선전용입니다. 대외 고립 속에 자력갱생에 주력하는 북한 주민들의 일상과는 동떨어진 모습이지만 뉴미디어 시대에 맞춘 북한판 이미지 개선 전략인 셈입니다. SBS 안정식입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미국 정부가 앞으로 5년간 북한 주민을 상대로 한 선전전에 5천만 달러를 투입하기로 했으며 이 예산으로 북한 매체 등에 대한 지원도 늘릴 계획입니다. 지난 15일 오후 10시쯤 로스앤젤레스 토런스 지역에서 LA 세리프구 한인 형사 스티븐 임 씨가 퇴근 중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지난 14일 오후 9시쯤 시애틀의 한인 테리야키 식당에 무장강도 3명이 침입해 주인 김모 씨가 총에 맞아 숨졌습니다. 어제 새벽 캘리포니아주 툴레어 카운티의 한 가정집에서 17세 엄마와 6개월 된 유아 등 일가족 6명이 총에 맞아 숨지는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지난해 11월 뉴멕시코주 하원 의원에 출마했다가 낙선한 공화당 후보가 경쟁 상대인 민주당 후보의 집에 총격을 가한 혐의로 어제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플러싱 109 경찰서 소속 여성 경관이 남성 상관으로부터 머리를 치렁치렁하게 하지 말라, 당장 자르라는 폭언을 들었다며 시경본부의 상관을 학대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지난해 사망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전 부인인 이바나 트럼프가 3,400만 달러의 유산 대부분을 자녀들에게 상속했으며 부모에게도 100만 달러를 남겼지만 전 남편인 트럼프에게는 한 푼도 주지 않았습니다.
플로리다주 웨스트 팜비치 북쪽에서 열린 마틴 루터킹 목사의 기념일 행사를 위해 1000여 명의 시민이 운집한 가운데 오후 5시 20분쯤 누군가 갑자기 총을 발사해 8명이 피격됐습니다. 이상으로 1월 17일 화요일 TKC 뉴스데스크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